안녕하세요. 단체급식 레시피 노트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왕갈비 갈릭 꾸꾸닭입니다. 깔끔한 단맛이 특징으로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으며 학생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세트 구성은 10kg 발주기준 염지된 닭고기 10kg, 왕갈비 소스 2.5kg와 타공산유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레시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번째로 오븐에 굽기인데요. 컴백션 모드 200도씨로 미리 예열된 오븐에 타공산유지에 올린 닭고기를 25분간 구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잘 구워진 닭고기에 소스를 버무려줄 차례인데요. 제공된 소스를 데워서 오븐에 구워진 닭고기에 버무려주시면 됩니다. 소스를 데울 때 약불로 하거나 계속 저어줘야 밑에 부분이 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완성입니다. 완성된 왕갈비 갈릭 꾹꾹 닭을 배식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문의 전화번호나 단가표 링크 등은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